어디 찾았어요?
바로 옆에 있더라고요.
아, 현재 시간 9시 30분. 드디어 이제 키오스크 등록 시간 됐습니다. 2시간을 열심히 기다렸는데 아, 꼭 샀으면 좋겠다. 키오스크 등록. 오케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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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접수 완료. 밥 먹으러 가요. 아, 네. 20번 가서 한 번에 11번. 아, 확실히 검정색이 더 많다. 아, 260으로 민트 지금.
지금 작은 사이즈 275부터 있어요.
그렇지.
이게 더 넓은 네.
이게 넓은 거.
딱 맞는 핏을 선호하지 아니면 조금 여유 있는 핏을 선호하세요?
네, 저기 두 번째로 신어봐서 잘 몰라서 예전에도 뉴발 걸로 구매를 했었는데.
멤버십이랑 신분증
와. 아, 이제 이게 이쁜데. 이게 이쁜데. 진짜 저게 이쁜데? 검정색으로 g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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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고, 대기하면서 대기줄이 기니까 물도 나눠주시고 재고량이 얼마 정도 되는지 설명까지 해주시더라고. 너무 친절하고 너무 좋아. 이거 오늘 바로 신지는 않을 거고 다음 주에 친구들이랑 계곡 놀러 갔을 때 아침에 까가지고 같이 신어보면서 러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8월 11일 아침 5시 40분 1박 2일로 친구들이랑 괴산 놀러 왔는데 새벽 러닝을 합니다. 러닝을 꼭 하고 싶었던 이유가 경치도 좋고 러닝하려고 선글라스를 주문했습니다. 오클리 거를. 그 이름은 파이어 이리듐이라고. 오늘 막 그렇게 선글라스 낄 날씨까지는 아니지만은 겸사겸사 오늘 한번 시착을 해서 뛰어보고 싶고요. 뉴발 트레이너 V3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개봉하고 처음 신는 거, 처음 신는 거. 나의 첫 카본화 잘 부탁해. 오늘 이렇게 해서 두 가지를 착용하고 가볍게 키로 정도 오늘 마치도록 할게요. 카본화를 구매한 이유는 약간 전 대회용으로 오늘 촬영 날짜 이후 8월 15일에 처음으로 8.15 마라톤을 나갑니다. 뭐 짧은 8.15km이지만은 앞으로 쭉쭉 나갈 마라톤을 위해서 원래 신던 다른 신발은 이런 평소 때 신을 신발용이고요. 헤드는 크게 없지만 선글라스 써주고 나이키 런클럽 시작!
운동을 시작합니다.
오, 통통통통 잘 튀겨졌네? 무릎에 큰 무리도 많이 없는 것 같고.
Can we leave this town tonight to the Pacifica shoreline?
날씨 이렇게 나쁘냐? 여기 인도가 많이 없고 지금 죄다 차 돌아가지고.
I'll go anywhere if you'll be by my side. It's alright, we'll leave everything behind. And I'll say, follow me to the unknown.
일단 선글라스 착용감은 너무 좋다.
We'll take the back roads we don't know.
막 잘 흘러내리지도 않고.
Let's get lost, one tank of gas, don't need a map.
아, 공기 너무 좋다.
Drive too fast, you're my North Star, you're my home. Doesn't matter where we go.
킬로미터 평균 속도입니다.
Follow me to the unknown.
킬로미터당 5분 16.
Follow me to the unknown.
오, 아, 확실히 발 구르는 게 조금 더 편하다.
Follow me to the unknown.
친구들한테도 장난 반 진담 반 친구 같이 뛸래 했는데 당연히 다 그절.
With all my stories,
저희 다 논바쁜, 쟤다 3분.
lose control when I make you laugh.
10분 42초.
I'll go anywhere 'cause you're right by my side. It's alright, 'cause we left everything behind.
어머니 안녕?
Just you and I.
<laughs>
Follow me to the unknown. We'll take the back roads we don't know. Let's get lost, one tank of gas, don't need a map. Drive too fast.
날씨 so good.
거리 3km 평균 속도입니다.
제가 14명 가까이 되는 친구들인데 어릴 때부터 다 친했던 친구들, 초, 중, 고등학교, 또 대학교, 군대도 갔다 와서 이렇게 성인이 돼서 서로서로 뭐 좋고 나쁜 감정들 조금 없지 않아 있었겠지만 형 그래도 이 친구들 진짜 좋아요. 너무너무너무. 꿈이 내려갈 때 가족들한테도 힘 받는 게 있긴 하지만 힘들고 좀 뭔가 그랬을 때 친구들 찾아가서 놀고 술 한잔하고 그러면 기분이 싹 가시더라고요. 그 1년치 웃음을 얘네들이랑 같이 있을 때 다 얻는 것 같아서 너무 좋고, 아무튼 뭔가 내가 이거보다 더 많이 할 말이 있었던 것 같은데 까먹은 듯? 그리고 우리 어제 이 개모임 이름도 정했어. 594 오태94 모임. 앞으로도 자주 쭉 이렇게 친구들 모두가 같이 모여서 놀 수 있도록 파이팅!
시간 21.
잘 나왔네.
운동을 일시 중단합니다.
처음 써보는 선글라스와 아씨 벌레 처음 써보는 유발 카본화와 함께 아주 열심히 다들 자고 있겠지? 아주 다들 열심히들 자고 있고 여기 호텔과 함께.
There's no other place you know I'd rather be.
진짜 너무 이렇게 맛있는 오랜만에.
You're zipped up in my sweater, laying next to me.
자, 오늘 러닝 끝.
Drop top on the boardwalk, on the hood of my car. I'm catching shooting stars. There's no other place you know I'd rather be. You're zipped up in my sweater, laying next to me. Drop top on the boardwalk, on the hood of my car. Parked out by the beach, we're catching shooting stars.